안녕하세요. 편안하게 앉아서 요가 수련 시작하겠습니다. 양쪽 엉덩이를 바닥에 잘 내려놓고 오른 손끝을 바닥, 왼팔을 귀 옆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마시는 호흡에 척추를 한 칸 한 칸 길게 세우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손 멀리 짚으면서 상체를 기울여줍니다. 오른손으로도 바닥을 밀면서 왼쪽 엉덩뼈를 바닥에 지그시 눌러줍니다. 왼쪽 갈비뼈 사이사이로 숨을 채워주고 숨을 끝까지 비워주고 한 호흡 더 깊게 마시고 숨을 깊게 내쉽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가슴을 바닥으로 닫으면서 왼손 끝을 대각선 아래쪽으로 멀리 뻗어줍니다. 숨 크게 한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끝을 앞으로 멀리 보내줬다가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양 손등 무릎 위에 숨을 한번 비워줍니다. 이제 왼손끝 바닥 오른팔 귀 옆으로 들숨에 척추 길게 펴고 날숨에 상체를 기울여 내려갑니다. 왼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오른쪽 골반과 엉덩이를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마시는 호흡에는 오른쪽 갈비뼈 사이사이로 숨을 채우고 내쉬는 호흡에는 손 끝까지 뻗어냈다가 이제 가슴을 바닥으로 닫으면서 오른손 끝을 대각선 앞으로 멀리 뻗어줍니다. 숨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손끝을 더 앞으로 길게 밀어내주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양 손등 무릎 위에 숨을 크게 한번 비워냅니다. 다시 한번 오른손끝 바닥 왼팔 귀 옆으로 그대로 상체를 오른쪽으로 가볍게 기울였다가 천천히 가슴을 하늘 방향으로 열면서 왼손 끝을 등 뒤로 멀리 뻗어줍니다. 여유가 되면 시선 손끝 따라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가볍게 가슴을 열어내주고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양손 무릎 위에 이번에 왼손끝 바닥 오른팔 귀 옆으로 상체 왼쪽으로 기울였다가 가슴을 하늘 방향으로 열면서 오른손 끝을 등 뒤로 멀리 보내줍니다. 왼손바닥도 바닥을 밀어내면서 여유가 되면 시선 손끝까지 따라갑니다. 한 호흡 더 깊게 마시고 숨을 깊게 내쉽니다.
돌아오셔서 양손 무릎 위에 두고 숨을 크게 한번 비워줍니다. 그대로 양손 가슴 앞에 깍지 껴서 손바닥을 앞쪽으로 밀어냅니다. 깍지 낀 손 사이사이 자극을 한번 느껴주고 준비가 되면 깍지 낀 손바닥을 천장으로 기지개 켜듯이 강하게 밀어냅니다. 그리고 천천히 손깍지 풀어서 양 손끝을 등 뒤 멀리 바닥에. 한 번 더 갑니다. 양손 깍지 껴서 앞으로 먼저 뒤집어주고 그 손바닥을 위쪽 하늘 방향으로 숨 크게 한번 마시고 내쉬며 팔꿈치를 뒤로 굽혀서 팔 W 모양. 양손 등 뒤로 가서 깍지를 끼고 마시는 호흡에 가슴을 가볍게 들어 올리고 내쉬는 호흡에 날개뼈와 팔꿈치 깍지 낀 손 사이를 가볍게 모아줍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숨 크게 한번 비우고 양쪽 다리를 앞으로 뻗어서 가볍게 발끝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 먼저 오른 발목이 왼무릎 위로 올라갈 수 있게 양쪽 다리를 포개서 double pigeon 자세. 양손으로 오른쪽 허벅지에 무게를 가볍게 실어주거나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 바닥, 여유가 되면 조금 더 손을 앞으로 멀리 이동해서 가슴과 이마를 바닥으로 낮춰줍니다. 오른쪽 엉덩이 허벅지 주변에서 일어나는 느낌들을 바라보고 자극이 오는 부위에 숨을 깊게 보내준다고 상상해 봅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손끝을 앞으로 꼼지락꼼지락 멀리 이동합니다. 천천히 바닥 밀면서 상체 올라오고 다리를 앞으로 뻗었다가 이번에 왼발목이 오른 무릎 위에 두 다리를 포개줍니다. 양손 왼쪽 허벅지에 무게만 실어주거나 여유가 되면 가능한 위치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번엔 왼쪽 엉덩이 허벅지 주변에서 일어나는 느낌들을 바라보고 상체에는 긴장을 부드럽게 풀어냅니다.
양손 바닥 짚고 올라오셔서 두 무릎을 세워서 두 다리를 모았다가 다리 크로스에서 양손 바닥 테이블 포즈로 이동합니다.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발끝 세워서 바닥 짚고 마시는 호흡에 가슴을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소자세. 내쉬는 호흡에 등을 동그랗게 말아 고양이 자세로 이동합니다. 마시는 호흡에 가슴, 명치, 하늘, 꼬리뼈도 뒤로 길게 한번 보내주고 내쉬는 호흡에 등을 천천히 말아서 아랫복부를 납작하게 당겨줍니다. 마시는 호흡 가슴 부드럽게 열고 엉덩이 근육을 넓게 펼쳐내고 내쉬는 호흡에 등을 말아서 시선을 안쪽으로 당겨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면서 소자세로 이동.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도 엉덩이 사이로 가볍게 말아줍니다. 천천히 테이블 중립 포즈로 돌아와서 왼손 앞으로 왼쪽 뺨과 왼쪽 가슴 옆선을 바닥으로 낮춰줍니다. 여유가 되면 오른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왼쪽 측면에 깊어지는 자극을 느껴봅니다. 천천히 오른손 바닥 밀면서 왼손 끌고 오고 이제 오른손바닥을 앞으로 멀리 짚어서 오른쪽 뺨과 가슴 옆선을 바닥에. 마찬가지로 여유가 되면 왼손으로 바닥을 살짝 밀어내셔도 좋습니다. 천천히 오른손 제자리로 돌아오고 양쪽 발끝 걸어 세워서 엉덩이 높게 들어 올려 down dog로 이동합니다. 시선 발 사이 보면서 오른다리 굽혀서 왼발 뒤꿈치를 바닥에, 왼다리 굽혀 오른발 뒤꿈치, 다리를 바꿔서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이제 움직임 멈추고 양쪽 발바닥을 가능한 만큼 바닥에 낮췄다가 오른발 손 사이 왼쪽 무릎 발끝 세워서 바닥에 양손 무릎 감싸서 상체 올라옵니다. 마시면서 척추를 곧게 펴고 내쉬는 호흡에 골반을 땅으로 낮춥니다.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왼쪽 허벅지를 바닥에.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쉽니다.
그대로 양팔 귀 옆으로 만세해서 팔꿈치 굽혀 W 모양, 그대로 양손 등 뒤로 가서 깍지까지. 마시는 호흡에 가슴과 명치를 하늘로 들어 올리고 내쉬는 호흡에 깍지 낀 손을 엉덩이 뒤로 멀리 떨어뜨립니다. 한 번 더 숨 크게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양손 바닥에 오른손과 오른발의 위치를 바꾸고 오른손으로 오른 무릎 안쪽을 바깥쪽으로 밀면서 왼쪽 옆구리랑 골반을 땅으로 지그시 낮춰봅니다. 왼손에 기대지 않게 바닥을 밀어주고 가슴을 조금 더 오른쪽으로 열어줍니다. 천천히 돌아오고 다시 오른발 오른손 위치 바꿔서 down dog으로 이동합니다. 이번엔 왼발 손 사이 오른 무릎 발끝 세워 바닥, 양손 무릎 감싸 상체 세우고 들숨에 척추를 길게 펴고 날숨에 오른쪽 허벅지를 바닥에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면서 지그시 낮춰주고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양팔 귀 옆으로 만세해서 팔꿈치 W 모양 등 뒤로 가서 깍지를 끼고 마시는 호흡에 가슴 명치 하늘, 내쉬는 호흡 깍지 낀 손 조금 더 멀리 보내줍니다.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었다가 이제 양손 바닥, 왼손과 왼발의 위치 바꿔서 왼무릎 안쪽을 바깥쪽으로 지그시 밀어냅니다. 오른손에 기대지 않게 바닥 밀어주고 가슴을 더 왼쪽으로 열 수 있는 만큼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와서 왼손 왼발 위치 바꿔서 다시 한번 down dog으로 이동합니다. 손으로 바닥 밀면서 꼬리뼈 대각선 뒤쪽으로 길게 밀어냈다가 한 발 한 발 손 사이로 걸어 들어와서 내쉬면서 가볍게 상체를 숙입니다. 무릎을 많이 굽히셔도 괜찮습니다. 여유가 되면 양손으로 발목의 뒤쪽을 감싸서 조금 더 깊숙이 숙여줍니다. 이제 고개 들고 손끝을 한 뼘 앞쪽에 두고 다리 지그재그 골반 넓이, 발끝을 바깥쪽으로 턴아웃해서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앉아줍니다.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고 팔꿈치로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면서 등과 가슴을 천장으로 길게 펼쳐줍니다.
여기서 유지하거나 여유가 되면 상체를 조금 더 숙여서 왼쪽 팔꿈치 밀면서 손바닥 땅, 오른 손끝을 대각선 뒤로 한번 멀리 보냈다가 가능하면 오른손 뒤로 보내서 허벅지 안쪽을 깊숙이 잡아줍니다. 가슴과 어깨를 가볍게 열 수 있는 만큼. 손을 풀고 돌아와서 이번엔 반대쪽 오른 팔꿈치 밀면서 손바닥 땅에 짚고 왼손끝 뒤로. 그 왼손을 뒤로 감아서 반대쪽 허벅지 안쪽을 깊숙이 잡아줍니다. 가슴과 시선을 부드럽게 열어봅니다. 천천히 돌아오고 다시 가슴 앞에 합장했다가 양손 뒤쪽 바닥 엉덩이 땅에 대고 두 발바닥을 합족합니다. 다리 모양을 마름모 모양으로 만든 상태에서 들숨에 척추를 펴고 날숨에 상체 숙여서 내려갑니다. 여유가 되면 한 손 한 손 앞쪽으로 멀리 짚어서 제 가슴과 이마를 발바닥 쪽으로 낮춰봅니다. 양손 바닥 밀면서 상체 올라오고 이제 두 무릎 중앙으로 모아서 엉덩이 좌우로 들썩 움직였다가 이제 엉덩이 매트 중앙 등을 대고 누워줍니다. 두 무릎을 골반 넓이로 세우고 오른 발목이 왼쪽 무릎 위로 올라가게. 오른손이 다리 사이로 들어가서 왼쪽 정강이나 허벅지 뒷면에 깍지를 끼고 숨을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왼무릎을 왼쪽 가슴 앞으로 당겨줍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지그시 안아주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손을 풀고 반대쪽 왼발목이 오른 무릎 위에 왼손이 다리 사이로 들어가서 깍지를 끼고 숨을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오른 무릎을 오른쪽 가슴 쪽으로 마시면서 살짝 풀고 내쉬면서 당겨줍니다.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었다가 손과 발을 풀고 두 무릎 중앙으로 모아서 정강이 앞에 깍지 끼고 당겨온 상태에서 가볍게 왔다 갔다 좌우로 움직입니다.
이제 두 다리를 아래로 쭉 뻗어서 다리를 골반 넓이보다 넓게, 겨드랑이 안쪽에도 살짝 공간을 두고 손등 바닥, 손바닥이 하늘을 바라보게 둡니다. 두 눈을 지그시 감고 이제 미간, 눈 주변, 혀와 턱에도 긴장을 편안하게 풀어냅니다. 10번의 호흡을 깊고 고요하게 가져갑니다. 천천히 손가락, 발가락 끝에 작은 움직임을 만들어줍니다. 고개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고 양손 깍지 껴서 기지개 한번 쭉 켜냈다가 한 번의 힘을 툭 풀어냅니다. 편한 쪽으로 웅크렸다가 양손 바닥 밀어내며 올라와서 자리에 편안하게 앉겠습니다. 두 손 모아 가슴 앞에 합장합니다. 오늘도 함께 호흡해 주시고 움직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나마스테.